하고 오늘부터 또 데살로니가 전서로 들어갑니다. 아, 데살로니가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에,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이 이렇게 부르는 환상을 듣고 어, 바다를 건너서 이제 맨 먼저 갔던 곳이 빌립보였습니다. 빌립보 첫 성에 들려서 자주장사 두아디라 사람이죠. 터키 쪽에 소아시아의 두아디라라고 하는 곳이 옷감을 물들이는 곳으로 유명한 도시였는데 거기서부터 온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서 전도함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또 빌립보에서는 그 감옥에 한번 간 적이 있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여기에서 말하는 그 실루아노가 실라입니다. 줄여서 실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같이 감옥에 갔다가 빌립보 감옥에 간수 가정을 전도했던 데가 바로 빌립보였어요. 거기서 어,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가게 된 곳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에 가가지고도 거기에서 세 번 안식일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더니 거기서 믿는 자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야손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또 유대인들이, 이 데살로니가는 특히 유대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에요. 골로새도 그랬는데 이 데살로니가도 그렇습니다. 한때 유대인들을 그쪽으로 많이 이주시키는 그런 정책을 폈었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에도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복음을 전해서 듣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유대인들 중에 그거에 대한 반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그들이 일어나서 또 어, 바울과 이 실라라 또 디모데가 동행을 했었는데 디모데를 잡아서 그들을 박해하고 그뿐만 아니라 고소해서 또 감옥에 가두려고 하니까 어, 데살로니가에서도 피신해서 피신해서 결국은 어, 예, 베레아로 가게 됩니다. 그곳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했고 그렇게 해서 전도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구성원들이고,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렇게 해가지고 베레아로 갔다가 베레아까지 또 유대인들이 와서 그 막 계속 방해하고 핍박을 하니까 또 도망을 쳐서 피해서 그들을 쳐서 배를 타고 어, 디모데하고 실라만 남겨놓고 베레아에다 남겨놓고 배를 타고 아덴, 아테네로 배로 내려갑니다. 아테네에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너무나 철학적인 것만 좋아하고 믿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고린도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고린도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을 들으면서 거기서 편지를 쓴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고린도에 와가지고 하도 그냥 그렇게 유대인들 때문에 쫓겨서 오고 또 고린도 교인들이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계속 소식을 전해 들으면서 이 편지를 쓰게 된 겁니다. 아데네에서부터 이제 이 바울이 실루아노 디모데 같이 만나가지고 고린도로 오게 됐는데, 그래서 편지를 쓴 사람들은 바울, 실루아노, 실라, 디모데 세 사람이 같이 쓴 것으로 얘기하고 있고, 그것을 받는 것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그런 성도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너희 때문에 내가 감사한다. 너희를 두고 감사한다. 왜? 너희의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래서 이것도 믿음, 사랑, 소망. 골로새서에서도 믿음, 사랑, 소망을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고린도 전서에서도 십삼 장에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울의 가르침이 항상 그렇다는 거예요. 일단 복음을 전하면 이 복음이 전에 선포되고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님이 진짜 우리를 구원하러 예언자의 예언대로 약속대로 오신 분이다 라는 것을 전하게 됐을 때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고 그 복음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 그래서 믿음의 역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구원자로, 그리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정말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우리 안에 죄사함과 또 성령의 충만함과 또 우리의 거듭남과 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받는 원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역사, 믿음으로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변화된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 공동체. 다 똑같이 예수 믿고 그 믿음의 역사로 거듭난 사람들, 변화된 사람들로 이루어진 게 교회예요.
물론 교회당 안에 예배 모임에 출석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진짜 신앙을 고백하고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만은 그런 모든 사람들을 다 바로 믿음의 역사로 거듭나게 하고 변화시키는 게 교회의 사명입니다. 어떻게든지 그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깨닫고 그 복음의 믿음을 통하여 그 영혼이 거듭나는, 변화되고 새 사람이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야 됩니다. 그게 능력 있는 교회죠. 아니, 교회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능력이 있는 거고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소리보다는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사람을 변화시켜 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풍요로운 교회도 믿음의 공동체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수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모든 섬김과 봉사를 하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 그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디 가나 복음을 전했고 세웠던 교회는 믿음의 역사와 그로, 그로 인해서 은혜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입었다고 믿고 경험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는 그런 사랑의 수고가 넘치는 사랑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이 최고다. 사랑이 으뜸이다. 사랑이 제일 첫 번째다. 뭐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사랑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죠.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늘 이렇게 서려 있고 덮여 있어야 모든 것이 온전한 겁니다. 아, 그것이 영적인 것이 되고 온전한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도 수고하는 그런 은혜가 있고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소망의 인내인데 그 수식으로 붙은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요것이 어쩌면 요 뒤에 말하는 또 데살로니가 전서 전체의 주제가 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분을 정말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오신다라는 소망, 곧 오신다라는 소망. 그래서 우리가 믿음, 사랑, 소망, 이건 우리가 항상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그리고 그 소망 가운데 늘 인내하며 어떤 어려움과 어떤 힘든 것도 다 이겨내는 그런 소망, 그런 소망이 넘치는 소망 공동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날 모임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그 주일날 모임을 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 부활하신 것처럼 또 승천하신 것처럼 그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소망을 갖고 모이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이 주, 주의 날, 곧 주님이 부활하신 날, 그걸 줄여서 주의 날, 또 줄여서 주일, 이렇게 우리는 부르거든요. 그 말은 예수님에 대한 소망이 담겨져 있는 스토리예요. 곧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려나. 바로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이다. 너희가 본 그대로 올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 그날 오기를 대망하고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주일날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세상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더 사랑한다면 이 세상에 대한 애정보다도 우리 주님이 빨리 오시기를 바라는 애정이 더 강할 겁니다. 그 소망이. 어차피 우리는 살다가 뭐 우리가 벌려놓은 일 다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오신다면 아 뭐 모든 게 끝, 끝이 나니까 할렐루야죠. 속히 오셔서 이 땅의 악과 저주를 싹 걷어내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이 정말 부활의 영생의 그런 복락의 새로운 삶이 펼쳐지기를 소망하는 그런 소망을 다 같이 가지고 있는 공동체. 그래서 어떤 교회든 복음을 듣고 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세워진 교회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넘치는 믿음 공동체요, 사랑 공동체요, 소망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 풍요로운 교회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이 소망의 인내가 풍성해서 우리도 이 세종 땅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모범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해들은 데살로니가 교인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실라와 디모데에게 전해들은 거죠. 전해들은 그들의 신앙은 과연 정말 걱정한 거에 비한다면 그들이 아주 신실하게 예수를 잘 믿고 어, 믿음 안에서 또 사랑 안에서 이 소망 가운데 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그런 핍박, 방해, 환난이 있지만 그들이 예수 믿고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받게 되니까 어, 그들이 그런 믿음으로 어, 바로 사도들과 사도 바울의 그런 똑같은 신앙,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신앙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아주 기뻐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그걸 이성으로만 이해하지 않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정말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그래서 정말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고백하고 눈물로 때로는 고백하고 이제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지금까지는 내 뜻대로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왔지만 그것이 죄라는 걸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께 내 인생을 의탁하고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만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정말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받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회개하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날마다 이 교회 안에 나타나야 되겠어요. 그게 바로 진짜 구원받는 역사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의 삼 주 동안 사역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정말 회개하고 침례받고 성령 받고 물과 성령으로 이러한 거듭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아주 기쁜 마음으로 꿋꿋하게 자기가 결단하고 예수를 믿게 된 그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걸 봤을 때 그들은 칠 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듯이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 지금 그리스 북쪽을 마게도냐라고 하고 남쪽을 아가야라고, 로마 제국이 행정구역상 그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북쪽은 마케도니아, 남쪽은 아가야 지역이에요. 아가야 지역은 아덴, 고린도, 겐그레아 뭐 이런 지역이고, 북쪽은 지금 이 마게도냐 지역은 빌립보, 또 데살로니가, 그다음에 베레아 세 곳에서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게도냐 지역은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서신에 베레아 서신은 없지만 데살로니가 전서하고 빌립보서는 있습니다. 그 교회에다가 쓴 편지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남쪽에는 아덴 그리고 고린도인데 고린도 교회가 크게 부흥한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 전도여행에서 가장 크게 성공적으로 전도사역이 이루어져서 부흥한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에서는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무르면서 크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고 큰 부흥이 있었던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이제 이 고린도 교회, 고린도로 와서 복음을 전할 때 에, 너희들이 우리에게 귀감이 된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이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서 믿음이 생기고 그들이 변화돼서 핍박과 어려움, 환난 속에서도 신실하게 성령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복음을 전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다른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나 베레아나 여기에도 귀감이 되고 지금 이 아덴이나 고린도 지역에서도 너희들이 모범이 된다. 귀감이 된다. 귀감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죠. 하나의. 그러니까 이 전도 사역을 하고 복음 사역을 할 때도 이게 귀감이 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모범이 되는 사례. 그래, 복음을 전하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이렇게 믿음이 일어나야 되고 이렇게 성령 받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이렇게 나타나기를 바라는 그런 귀감이 되는 복음 전파의 역사, 전도되는 역사, 사람들이 변화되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풍요로운 교회 안에도 그런 역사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이나 세상적인 어떤 그런 것들에 우리가 집착해서 이런 영적인 복음을 전하는 이런 능력들을 자꾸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뭐가 본질인지를 알아야 돼요. 교회는 복음을 전하고 영혼 구원하는 게 본질이에요. 사람들이 자꾸만 인간적인 것들로 어, 트집을 잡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자꾸 집착을 하게 되면 세상 그 어느 곳에서도 어, 귀감이 될 만한 걸 찾을 수가 없어요. 교회는 영적인 곳이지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곳이 아닙니다. 믿음의 공동체요, 사랑의 공동체요, 소망의 공동체예요. 그런 것들이 부각이 되고 우리 인간적인 모습들은 그, 그 너무 밝아서 인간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허물들은 감춰져 버려야 되는 거예요. 빛이 너무 강하니까 그 빛이 강하니까 다른 빛은 그 속에 다 묻히는 것이죠. 그렇게 돼서 늘 은혜가 있고 감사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솔선수범해서 나아가게 될 때 모범이 되고 귀감이 돼서 아, 참 보기 좋다. 교회는 저래야 된다. 우리도 저런 교회가 돼야 된다. 정말 구원받은 성도는 저런 모습이어야 된다. 우리도 그걸 닮아가야 된다. 이런 게 귀감이 돼야지, 누가 뭐 못한 것만 얘기하고 누가 또 잘못한 것만 얘기하면서 또 그래봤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을 때는 속으로만 그러면 안 되겠다라고 말해야지, 그런 부정적인 것에 자꾸 이래서 저래서 교회는 이래서 저래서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다 이 모양 요 꼴이다 라고 해봤자 그게 무슨 은혜가 되고 뭔 도움이 됩니까? 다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안 그래야 되겠죠. 우리는. 나는 안 그래야 되겠죠. 나는 그러면 똑바로 하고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한 문제죠. 나는 정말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정말 충만하게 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입에서 내 행동에서 내 모든 것에서 흘러넘치고 있는가? 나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보고 그분이 오매불망 다시 오시기를 소망하는 소망 속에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똑바로 서서 건전한 믿음으로 이 지역사회에서 또 이 교회 안에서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이미 퍼졌다. 데살로니가 교회 그 성도들에 대한 정말 귀감이 되는 그런 믿음의 소문이, 좋은 소문들이 쫙 퍼졌다. 여러분, 우리 풍요로운 교회는 우리 성도가 교회입니다. 그렇잖아요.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풍요로운 교회예요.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들을 통하여 소문이 납니다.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해서 소문이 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의 역사 속에 살고 있고 사랑의 수고 속에 실천하고 있고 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그 소망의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그런 교회는 다 저런가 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될 거고 그런 소문이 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분이 말한 것처럼 바로 전도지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도지라고. 내가 믿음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믿음의 본을 탁 보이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기, 믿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소문들이 퍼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수만 있다면 부정적인 얘기들은 여러분 입에서 다 걷어내고 가능하면 정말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되고 그럴 좋은 얘기들만 하십시오. 누가 어쩌쿵 저쩌쿵 어쩌쿵 못한 것, 잘못한 것, 문제 있는 것 이런 것보다도 잘한 것들을, 귀감이 될 만한 것들을 얘기해서 소문이 나서 그런 것들을 본받을 수 있도록. 다 우리의 전기에 나와 있는 훌륭한 인재들도 다 좋은 점만 얘기하기 때문에 귀감이 되고 모범이 돼서 나도 그런 위인들을 영웅처럼 생각하고 본받아 나가야 되겠다 하지, 정말 그 사람들의 인간적인 실수나 잘못한 것들만 끄집어낸다면 그 사람도 우리나 똑같은 인간이라고밖에 생각 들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뭔 도움이 되겠습니까? 뭔 도움이 되겠냐? 이 인간들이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그런 귀감이 될 만한 좋은 점들을 말하고 그것이 귀감이 되고 모범이 돼서 소문이 돼서 다 정말 그런 좋은 점들을 널리 퍼뜨려서 그것들을 본받아 나가는 그런 분위기로 이끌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아마 바울은 고린도에서도 또 다른 교회 가서도 바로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의 신앙의 모습들을 잘 칭찬하면서 또 이런 교회를 이루어 가야 된다고 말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복음을 전하러 들어갔는지 너희가 잘 알지 않느냐. 그 어려움 가운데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환상과 계시로 이끌어서 빌립보에 왔고 또 데살로니가에 와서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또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된 것에 대한 이야기를 되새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너희한테 전했더니 너희들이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됐는지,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라는 수식을 썼다라는 거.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우상을 다 버리고, 이, 이 사람들은 헬라인들이니까, 이방인들이니까, 주로 이방인들이나 이방인들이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훨씬 많았습니다. 바울의 사역 속에서는. 그러니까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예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탁월한 능력을 나타냈던 그런 사도들입니다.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역사죠. 복음의 역사고 복음의 능력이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그의 아들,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바로 뒤에 예수다라고 이 일 장이 끝이 나는데, 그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 그러니까 바로 똑같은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 믿음의 역사, 그다음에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이걸 다시 풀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너희가 그 복음을 듣고 이렇게 변화되었고, 믿음의 역사로 변화됐고 구원받게 됐고, 너희들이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강림하실 것을 소망하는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아주 사랑의 수고를 듬뿍 하고 있는 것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이것으로 인해서 이와 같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또 하나님의 영적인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 인생 속에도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내 인생에 참된 내가 섬겨야 할 유일한 왕으로 그렇게 믿고, 그분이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나에게 내 마음속에 생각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감화 감동하시고 때로는 능력을 내 속에 부으셔서 나를 통하여 여러 가지 능력들을 나타내고 역사하시는 그런 영적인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요, 또 하나님의 능력이고 내 삶의 변화고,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정말 천국의 시민권을 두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걸 확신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오늘 또 그 길로 흔들림 없이 당당하게 나아가서 모든 교회 안에 믿음의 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